자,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한 거야?
네.
우와, 씨야 오늘.
야, 요거 따면 돼.
우와, 엄청 커. 따봐. 하나, 둘.
어이, 떴다. 아니, 어이구.
오, 보여줘. <laughs> 유튜브 친구들 보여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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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새끼, 할머니 드시라.
<laughs>
야, 아, 힘쓰다. 야, 할머니.
시아가 잡아, 잘 잡아.
자,
야, 저거 흙 잘해주고.
아, 왜 이런 무거워.
아빠가 들어줄게 이제.
무거워. 무거워.
오, 뭐 깰 것 같아. <laughs>
깨면
이거 참이도 있어.
어, 참외도 따.
얼른 가서 참외도 하나 따.
참외 딸 거예요.
와, 수박.
오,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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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수박 좀 아까 먹은 거 엄청 맛있던데 집에 가서 먹으면 되겠다.
야, 참이 여기 두 개 따.
참외 두 개?
어,
우와, 노란색 참외야, 씨야.
따, 따, 따.
우와, 한 개만 벌레 있어, 난.
괜찮아. 이거 벌레 아니야.
벌레 없어.
벌레 있어.
나는
있어?
참외 넝쿨이 다 병났네.
아!
따가워? 따갑지? 응.
할아버지 도와주세요. 예.
야, 따, 이렇게. 야.
아, 저게 벌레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봐봐. 이거. 따, 따.
할아버지가 들고 있잖아. 그래서.
야, 따.
얘들은 들리겠지? 다 익었어?
어디가? 어, 어이구.
아, 왜 이렇게.
야, 야. 야.
자, 하나 더.
요거도 따. 아우, 노란 눈 대붙는다.
이거는
그건 안 익었어. 야.
이건 조금 들리고
참외 들고.
들어. 두 개.
그렇게 들지 말고 씨야 똑바로 들어.
아니, 이렇게 두 개. 응.
꼭지 잡으면 안 돼.
됐어.
이건 약간 빨갛네.
보여줘 씨야. 여기.
이건 좀 가볍네.
가렵네. 그래, 알았어.
이제 가도 돼, 이제. 참이 두 개.